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많으십니다. 예. 오늘 이번에는 지금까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알기 쉬운 재료와 열처리 Q&A, 일본 쪽 대하출판사에서 나온 내용을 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제 질문이 하나 이제 또 왔습니다. Q, 전체 제목은 S45C 아시죠? S45C 하면 S45C다 이렇게 되면 S는 steel이죠. 강. 요는 크롬이 아니고 탄소죠. 카본, 탄소고요. 얘는 탄소량이지 않습니까? 으아, 탄소량. 이야, 45%. 45%다 이러면 됩니까? 안 됩니까? <laughs> 이거 아닙니다. 이거 나누기 100이죠. 무조건 탄소는 무조건 나누기 100. 그래서 탄소량 0.45%. 기억나시나요? 처음에 금속재료 앞쪽에 보시면 FEC 상태도에서 나와 있지만 철 속에 탄소가 합금될 수 있는 최대량, 철 속에 들어갈 수 있는 합금이라고 그래요. 들어가는 것보다는 합금되는 최대 탄소량 되는 최대 탄소량은 얼마입니까? 자, 몇 퍼센트? 소수점 두째 자리까지요. 야, 너무 어렵죠? 기대 안 합니다. 예. <laughs> 6.67이죠. 이밖에 못 들어가는데 45% 말이 안 되죠. 그래서 탄소는 무조건 독일 규격에 보면 X가 나온 게 있죠. X 나누지 마시오라고 있잖아요. X 독일 규격 D네요. 보시면 다른 건 다 나누지 말아라 그래도 탄소는 국제 공통이니까 나눠야 됩니다. 예. 예, 0.45입니다. 자, 고주파 담금질 아시죠? 고주파 담금질은 표면에 고주파로, 예, 급속 가열 해가지고 깊이 안 들어가고 표면 경화를 시키는 표면 경화법인데요. 우리들은 S45C를 고주파 담금질하고 있습니다만 경화 심도를 증가시키기 위해, 예, 경화 심도를 좀 더 증가시키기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martensite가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질량 효과 때문에 탄소강 같은 경우에는 깊이까지 못 들어가죠. 약 20mm 정도밖에 안 들어가잖아요. 예, 담금질. 그러니까 그 질량 효과 때문에 20mm 정도, 직경 20mm짜리만 담금질이 100% 되고요.
더 이상 커지면 이제 내부까지는 담금질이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건 이제 일반 담금질이고요. 고주파 담금질은 표면만 이제 표면에 아주 얇은 층만 이제 하는데 하면서도 조금 더 깊이 좀 넣고 싶다는 거예요. 예열이. 근데 그렇게 하려니까 예열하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고주파 하기 전에 약간 온도를 높이면 이게 경화 심도를 증가하니까 좀 더 깊이 들어간다는 거죠. 마르텐사이트가. 그러나 실제 데이터가 없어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적당한 데이터가 있으면 부탁드립니다. 이런 질문이 왔는데요. 답변. 고주파 담금질의 예열이 유효하다고 하는 것은 자주 말하고 있습니다만 정량적인 데이터가 필요하다고 한다면 좀처럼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가끔 미국에서 얻는 데이터가 입수되어지고 있어서 소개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미국 데이터를 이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45C는 아니고 50C로 했습니다. S50C로요. 45C 없어가지고요. 직경 1인치짜리 담금질 조건은 10kHz 고주파로 6.5초만 하고요. 그 다음에 분수 물을 분사시켜서 냉각하는 담금질하는 분수 냉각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그러니까 예열이 없을 때, 예열 없으면 60, 예, 경도가 60 HRC 나오는 게 1.8mm까지가 나옵니다. 고주파 담금질에서 55 HRC 나오는 게 2.5mm, 50은 2.8mm까지 나오더라 이거죠. 그냥 예열 없이 그냥 상온 상태에서 그대로 표면만 고주파로 쫙 가열했을 때 이제 320도로 예열 해봤어요. 재료를요. S57을요. 320도 했더니 60 HRC까지는 1.8 그대로고요. 55 HRC 나오는 게 조금 더 들어가서 2.8mm까지 한 0.3mm 더 들어갔죠. 얘도 0.5mm 더 들어가고요. 자, 430도 예열했더니 1.8, 3.3, 4.1 이렇게 60 HRC까지는 그렇게 깊이 안 들어가는데 55나 50은 좀 깊이 들어가더라. 540도까지 예열했더니 3.0으로 들어갔습니다. 60도 그리고 4.1, 4.0 이렇게 돼서 예열했더니 예, 고주파 담금질 원래 표면만 한 건데 표면에 조금 더 깊이 원할 때는 이렇게 온도를 좀 예열해 가지고 하시면, 이건 50C니까요. 45C는 조금 더 경도 좀 떨어지겠죠. 조금 떨어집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담금질 최고 경도값이라는 게 있잖아요. 담금질 최고 경도값은 기억나십니까? 담금질 했을 때 최고 경도값 마르텐사이트 만들었을 때 100% 이런 게 있잖아요. 담금질 식으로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 구할 수가 있습니다. 식이고 실제 이제 우리 실제 해보는 거하고 좀 약간의 차이 날 수 있지만 HRC로 해가지고요. 30 더하기 0.5 탄소량이죠. 퍼센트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그러면 만약에 다음 최고 값이니까 만약에 이게 S50C니까요. S50C는 어떻게 됩니까? S50C 같은 경우에는 30 더하기 0.5에 50 하면 됩니다. 예, 탄소량 퍼센트니까요. 예, 곱하기 100, 곱하기 100입니다. 100. 그러면 이제 결국 50이죠. 0.5니까 곱하기 50. 그럼 25잖아요. 그러면 55 나오는 거죠. 최대 55. 근데 60까지 나왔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만 식으로 이렇게 우리가 대략적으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